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지오릿에너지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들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도 마지막에는 제가 12월달 정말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도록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지오릿에너지 주가의 흐름은요, 한번 크게 내려왔다가 저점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부터 여러분 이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 나와주면서 주가는 자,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으로, 그쵸? 양봉 한 번씩 나와주면서 주가는 중간에 중간에 한번 조정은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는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어제도 고점을 찍었었고요. 찍고 난 이후에 좀 내려가는가 싶었더니 소폭, 자, 마이너스 4%가량 다시 한번 시간에서 오르면서 1960원, 이제 곧 2000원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이슈가 좀 있었어요? 바로 이 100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결정 이슈가 있었죠. 이 바이오 전환 선언한 지오릿 에너지인데 이 대규모 자금 조달을 위해서 시도를 한 겁니다. 아무래도 금액이 좀 있다 보니까 이 전환사채 납입 시장의 기대와 그리고 우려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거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결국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 특히 이 구간 여러분 하루 정도는 이렇게 조정 줄 필요가 있겠죠. 그래도 투자 경고 안 맞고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앞으로 이 최대 주주 변경과 또 이 바이오 기업으로의 전환 계획 발표 이후에 주가의 상승세가 지금 꾸준하게 증가 추세에 있는데요. 자, 앞으로 이 바이오 산업으로의 전환과 또 재무적 안정성 확보가 앞으로의 지오릿 에너지의 주가 흐름과 그리고 장기적인 성장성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보세요 여러분. 사실상 뭐 앞서서는요, 여러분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노스볼트가 파산 보호를 신청했다는 소식도 있었고, 유럽의 최대 배터리 제조 스타트업이자 한때 중국 배터리 제조업체 경쟁자로 여겨졌던 스웨덴의 이 노스볼트가 미국에서 연방 파산업에 따른 파산 보호 신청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 스웨덴 트럭 제조업체인 이 스카니아로부터 현금 1억 4,500만 달러의 신규 자금을 조달하면서 또 다른 고객사로부터 1억 달러의 신규 자금을 조달했었죠. 그래서 노스볼트는 내년 1분기에 구조조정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따른 한국 배터리 업계 반사수의 기대감이 작용하는 거고, 실제적으로 이 독일의 포리스가 이 파산 위기에 직면한 이 노스볼트를 대체할 수 있는 배터리 공급자 현재 모색 중에 있다. 한마디로 찾고 있는 거죠. 여기에 국내 업체는요, 충분히 수혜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소식으로 인해서 자, 초입에서부터 이 지오릿 에너지가 주가를 끌어올렸던 부분도 있었고요. 자, 그래서 지금 한 번씩 올릴 때마다 주가는 이렇게 조정 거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바로 세력들이 속임수 내지는 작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미 앞서서는 또 LG에너지솔루션, 이 스페이스X 배터리 공급 소식 때문에 올랐죠. 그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이슈를 가지고 와 세력들이 올린단 말이에요. 올리고 나서 조정 주고, 올리고 나서 또 조정 주고, 올리고 나서 조정 주고, 이런 패턴을 꾸준히 가져다 주고 있다 보니까요. 자, 사실 뭐 이제는요, 다시 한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지금 지오릿 에너지는요, 워렌 버핏 관련 리튬 줄 수 있어요. 워렌 버핏이 평생 석유에만 투자를 해오다가 최근에 또 리튬에 투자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미 독일한 지역에서 이 버핏과 계약을 맺은 지오릿은요, 현재 또 직접 추출 방식 관련해서 기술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주가 흐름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아직도 한참 저가입니다, 여러분. 아직 더 크게 가려면 멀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지오릿 에너지도 더 큰 기대감과 함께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요. 결국은 앞으로 또 크고 작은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조정이 끝나는 순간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드시 상승하는 겁니다. 결국 그러면 기회라는 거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에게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흔들리지도 마시고 조급해 하실 필요도 없다라는 거. 이럴 때일수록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특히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이어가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잠시 조정 기간일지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라고 말씀드려요. 팔는 순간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현 시간 내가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 당장 내일 일어날 수 있는 주가 변동을 충분히 여러분 알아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매수 매도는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현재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어느 위치에 그 평단가가 얼마인지, 어떻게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고 싶으신 것인지를 알려주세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빠르게 자료도 공유할 거고요. 입장하시면 되는 건데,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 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지오릿 에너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2389-5051번으로 자, 문자로 지오릿 에너지에 자, 지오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가요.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나서 여러분들은 빠르게 대응과 함께 피드백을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피드백이라는 게요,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후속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주가 계속적으로 등락을 반복할 때마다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지속적인 제가 관리해 드릴 테니까요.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무료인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지오릿 에너지 010-2389-5051번으로 자, 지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오릿 에너지가 여러가지 변화를 주기 위해서 1,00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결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부터 중요한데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두 가지가 공존하죠. 기대도 되지만 한편 우려도 함께 교차를 하는 겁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가 여러분 사실상 뭐 에이프로젠과 이 지베이스가 공동으로 경영권 인수한 다음에 이 바이오 전문 기업으로의 대대적인 이 사업 전환을 선언을 했고요. 이 에이프로젠이 기존의 치매, 파킨슨병 치료제 연구 경험을 살려서 지오릿 에너지를 바이오 중심의 기업으로 재편할 계획이고, 이를 위해서 이렇게 유상증자와 이 전환사채 통해서 총 1640억 규모의 자금을 조달한다고 발표를 했고, 특히 지오릿 에너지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자금 확보 시도죠. 이 중에 특히 전환사채 중에서도 핵심인 9회차 이 1000억 납입일이 자, 12월 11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이거는 뭐 사실 구주 양수도 계약 완료일인 내년 1월 9일보다 약 한 달 가까이 앞선 시점이기 때문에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납입이 계획대로 진행되면 지오릿 에너지는 약 2천억 정도의 현금성 자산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이후에 또 유상증자까지 모두 다 확보되면 총 3천억이 넘는 거의 달하는 재원을 통해서 이 사업 전환과 더불어 신사업 확대에 박차를 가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다는 거죠. 만약 하나라도 납입이 지연되거나 이 불발될 경우에도 여러분 가정해 보면 계획했던 신사업 전환 또 바이오 분야 투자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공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대와 우려가 교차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9회차 전환사채 납입이 지오릿 에너지 인수합병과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에 아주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것이다. 특히 주가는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건데요. 특히 이런 내용들이 앞으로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 앞으로 재료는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에도 반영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가 어느 순간 터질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여러분 다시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나올 게 뭐 당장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실시간 돌아올게요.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 더 이상 흔들리거나 막히지 않도록 제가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는데요. 막연한 대응 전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좀 디테일하게 정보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자, 구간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 피드백까지도 함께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지오릿에너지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2389-5051번으로 자, 문자로 지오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나는 알고 싶은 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정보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자, 궁금하신 거 다 남겨놓으세요. 괜찮습니다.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편안한 마음으로 자, 지오릿에너지 정보 무료 010-2389-5051번으로 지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즘같이 이러면 시장 변동성이 너무 큰 상황에서 여러분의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중요한 상황이잖아요. 이런 정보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잘 들어오셔서 부담 없이 여러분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요. 저한테는 구독과 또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12월 달도 특별하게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4 연말 연시에 다 돈 되는 정보, 특히나 12월 달 따뜻한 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알짜 종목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다 손절 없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현재 여러분 상태가 이렇게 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더 이상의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런 분들 정말 놓치면 후회하시는데요. 왜냐하면 이 저점 공략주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인데 이 상승 재료 및 대형 호재가 무려 2개입니다. 여기에 AI, 뭐 바이오, 드론, 남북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12월 달부터 바닥 상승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서 현재 대시세가 분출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급등주 패턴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자, 쭉 내려왔다가 매집한 후부터는요 한번 상승했죠.
조정 거친 다음에 하락 뒤에 바로 다시 재차 상승, 조정, 하락, 상승으로 전반적으로 볼 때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에요. 특히 세력들도 여러분 꾸준하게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뭐하고 있어요? 매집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 매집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요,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처럼 제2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태성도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다시고 나서부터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 특히나 유보율 자체가 지금 4000%가 넘다 보니까 보통 한 기업이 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를 했다 보니까요. 이 말은 뭐다? 앞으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세력들이 굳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를 보더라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 발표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MA 이런 기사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소리 소문 없이 털면서 현재 올라오기 때문에 지금 빨리 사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으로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자, 이제 주주님들도 여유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절부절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무조건 여러분들 알아가시라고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무조건 12월 대박 주식 터집니다. 템버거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급등주로서. 자, AI 바이오, 드론, 남부 경협주, 중국 자본까지 이미 엮여 있다라는 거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자, 그래서 나도 이번 기회에 12월 달 쭝교수와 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텔레그램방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아니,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 자, 2389 5051 번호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수익까지도 인증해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매일 꾸준하게 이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제 번호 있죠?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 자, 문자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자, 링크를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와 함께 하면서 많은 기사와 뉴스, 또 지표나, 그렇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들도 살펴보면서 도움을 받고 계시거든요. 특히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요, 총 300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은 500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요. 지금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 500명 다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제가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너무나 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안정적인 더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정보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감사하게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신 분들은요. 자, CMS 같은 경우에도 자, 3% 넘게 상승했던 거, 수익 났던 거 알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있었고, 또 컴투스 홀딩스도 마찬가지죠. 무려 20% 넘게 수익 났다는 것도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도 놓치지 않고 꼭 알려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010-2389-5051, 자, 이 번호로요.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급등주 딱 한 개, 딱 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실 수 있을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요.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